오늘은 서울에서 차로 1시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아름다운 자연환경에서 반려견과 즐거운 시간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경기도 가평군에 위치한 애견 카페 에이바이독을 소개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에이바이독 영업시간은 수요일부터 월요일까지 오전 11시부터 오후 8시까지 운영되며 매주 화요일은 정기 휴무입니다. 넓고 편리한 주차 공간을 제공하고 있어서 보호자들의 차량을 안전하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과 최신 정보는 에이바이독 인스타그램 계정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에이바이독은 경기도 가평에 위치한 애견 카페로 아름다운 자연환경 속에 자리하고 있어서 반려견과 함께하는 나들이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활동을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중 소형견과 대형견을 위한 별도의 애견 운동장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반려견이 함께 뛰어놀 때 발생할 수 있는 갈등이나 충돌을 방지하여 모든 반려견들에게 안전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각각의 운동장은 천연 잔디로 마련되어 있어 반려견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애견 운동장 주변에는 보호자분들께서 편안하게 앉아 커피나 음식 등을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테이블과 의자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반려견들의 놀이와 훈련을 위해 다양한 어질리티 용품을 제공합니다. 애견용 장난감, 놀이기구, 장애물 등을 활용하여 반려견들의 체력과 민첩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보호자와 함께하는 유효한 소통과 즐거운 활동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에이바이독은 애견 카페인 만큼 편안하고 아늑한 분위기의 실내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공간 내부는 청결하게 관리되며 반려견과 함께하는 모든 분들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실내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마련되어 있어서 반려견들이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하며 넘어짐이나 다쳐서 생기는 사고를 예방합니다. 실내에서는 안전을 위해 모든 반려견에 대해 리드줄 및 목줄 착용을 권장합니다. 리드줄 및 목줄은 보호자가 반려견을 통제할 수 있도록 돕고 다른 반려견과의 갈등 등을 예방하기 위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에이바이독은 다양한 음료와 식사 메뉴를 제공하여 고객분들과 반려견들이 다채로운 맛과 풍미를 즐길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1인 1음료 주문 원칙을 가지고 있으며 외부에서의 음식 반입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반려견들을 위한 다양한 간식과 장난감도 판매합니다. 소중한 반려견 친구들에게 맛있는 간식과 장난감으로 행복한 시간을 선물해보세요. 에이바이독에서 반려견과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포토존도 마련되어 있어서 고객분들과 반려견들은 이곳에서 멋진 사진을 찍거나 추억을 남길 수 있습니다. 특별한 순간을 기록할 수 있는 포토존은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있으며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갈 수 있는 장소입니다. 애견 수영장은 무료로 이용 가능하며 여름철 더위를 식혀줄 수 있는 시원하고 안전한 공간입니다.
반려견들은 수영을 즐기며 건강하게 놀 수 있습니다. 셀프 목욕시설은 보호자가 직접 반려견을 목욕을 할 수 있는 편리한 시설입니다. 내부는 청결하고 안락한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필요한 모든 도구와 용품이 갖춰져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보호자와 반려견 간의 소중한 유대감을 더욱 깊게 형성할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합니다. 에이바이독에서는 안전하고 편안한 애견 펜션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댕댕이의 특별한 기념일이나 여행 등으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에이바이독은 고객분들과 댕댕이들의 행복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다양한 서비스로 특별한 경험을 선사해드리며 함께하는 시간을 더욱 소중하게 만들어줄 에이바이독에서 보호자분들과 반려견을 환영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